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 경주 코오롱가든 골프장에서 골프 라운딩을 하였습니다. 골프장에는 아직까지 단풍이 많이 우거져 있고, 경주 불국사 올라가는 데는 길가 옆으로 단풍잎이 수북이 많이 쌓였고, 경주 불국사 백운교 다리 앞으로 잠깐 구경을 하고 내려와서 오후 세 시부터 골프를 시작하였습니다. 이 백운교는 옛날 신라시대 때에 창건된 백운교요. 제일 번 시작하는 곳입니다. 자, 아침에 먼저 샷을 하겠습니다. 샷! 그리고 자, 우리 아재도 굿샷 합니다. 굿샷! 자, 올라가는 도중에 아주 단풍잎이 많이 쌓여 있었고, 번 홀로 가는 길에 코오롱 호텔 뒤편에는 분수가 있으면서 단풍잎이 많이 아름답게 쌓여 있었습니다. 이 단풍잎이야말로 아주 붉게 물들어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아주 좋은 가을의, 가을의 계절이었습니다. 이 계절에 골프를 할 수 있다는 건강을 가진 것만 하더라도 아주 행복한 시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단풍이야말로 가을을 상징하는 아주 붉은 단풍이 아주 아름답게 물들어 있네요. 코오롱호텔 뒷 육 번 홀에는 강을 연못을 하나 건너는 파쓰리 골프장이네요. 자, 오 번 홀에서 어, 우리 아침에 굿샷 합니다. 굿샷. 자, 장문자가 골프하면서 아침에 다리를 맞췄네요. 자, 우리 어제 굿샷 합니다. 굿샷. 빡 불을 튀겠네요. 아, 아직까지 단풍잎이 아주 많이 쌓여서 참 보기 좋은 겁니다. 자, 오후 다섯 시가 조금 넘으니 야간 불 조명을